안녕하세요. 평창 오케이 부동산입니다. 오늘 매물은 평창읍 십 분 거리에 사시사철 산물이 길게 흐르고 군유지 사십삼만 평 앞 계곡을 접한 해발 오백오십 고지의 막바지 농막 및 전원주택 부지를 소개합니다. 자, 그럼 시작해볼까요? 평창읍 십 분 거리에 위치한 본 토지는 지목은 전이며 칠백칠십사 제곱미터 약 이백삼십사 평이고 향은 동향이며 지역은 생산관리지역입니다. 건축허가 시 구거전용 허가를 받아야 하고 지하수 및 마을 상수도 시공이 필요합니다. 본 토지는 농막 및 전원주택을 추천합니다. 매매가는 오천오백이며 정확한 경계는 현황 측량을 해보아야 합니다. 본 토지는 건축허가 시 구거전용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. 도로를 따라 사시사철 산물이 흐릅니다. 아랫부분은 텃밭이나 주차장, 예쁜 정원을 만들어도 좋습니다. 윗부분은 농막 및 전원주택 부지로 도예가나 화가, 조용히 쉬고 싶은 분들이 오시면 편안하실 것 같아요. 옆에는 산물이 너무 예뻐요. 원하시는 대로 한번 지어보세요. 어떠셨나요? 사시사철 산물이 길게 흐르고 새소리 가득한 이곳에서 행복한 전원생활을 시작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